반갑습니다. 추운 일기 가운데 지켜주신 하나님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난번에 이어서 에베소서 18번째까지 했는데 이어서 19번째 시간으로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 말씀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한 번씩 듣는 단어가 옛사람, 새사람이라는 말인데 옛사람, 새사람의 신앙의 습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베소 도시의 특징이 있다 그랬죠. 에베소서가 에베소는 지금의 터키 지역이거든요. 튀르키예라 그러죠. 자, 그 에베소 도시의 특징이 뭐냐? 우리 부산하고 비슷해요. 항구 도시예요. 그리고 그곳은 아데미 여신이라서 온 몸에 유방이 있는 이 여신상을 섬겼어요. 그래서 아데미를 아르테미스라 그러는데 이 아르테미스 이 성전은 실제 모습은 아니에요. 이게 세 번째 지어졌는데 그것도 무너졌거든요. 불타서. 근데 이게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데미 여신은 뭐 달의 여신이라 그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에베소 항구에 배를 타고 쭉 들어가면 이 아데미 여신상이 자유의 여신상처럼 크게 있어요. 그래서 이 도시는 아데미 여신이 보호하는 그런 도시다. 그리고 이 아르테미스 신전에 여자 사제들이 많았는데 이 아르테미스 성전을 중심으로 신전을 중심으로 엄청난 음행의 죄가 있는 그런 타락한 도시였어요. 자, 에베소 지역은 지금 튀르키예 지중해 있는 그쪽이라 그랬죠. 자, 에베소 지역의 특징이 뭘까요? 아까 말한 대로 우상을 섬겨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이란 건 뭐냐? 사람의 손으로 만든 어떤 신을 뜻해. 하나님은 사람의 몸으로 사람의 손으로 절대 만들지 못해요. 하나님은 어디 일정한 곳에 계시는 분이 아니죠. 그런데 우상은 내가 만들어서 어떻게 섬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라고 그랬는데 우상을 섬기는 항구 도시였어요. 자, 우상을 섬기면 3, 4대까지 저주가 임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1000대까지 복이 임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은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신 분입니다. 여러분 3, 4대와 1000대가 비교가 됩니까? 비교가 안 돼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여러분 후손에 1000대까지 복을 주십니다. 자, 에베소 특징이 특별히 항구 도시가 무역이 들어오죠. 그 문화가 들어오죠. 그래서 경제, 상업, 무역이 발달을 하고 특별히 그 아르테미스 그 신전에서 여자 사제들과 그 지역의 남성들이 음행을 하면서 그 지역이 부욕게 된다는 이상한 미신을 심어서 믿었기 때문에 이 도시는 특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 우상 숭배로 인해서 이 아데미 여신을 섬기면서 음행이 발달하는 그런 아주 좀 지저분한 도시였어요. 에베소 지역이 좋은 도시는 아닙니다. 향락과 타락이 아주 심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를 읽다 보면 술 취하지 말라는 말이 그렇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술에 찌들어 사는 남자들이 많고 음행한 남자들이 많고 어둠의 일이 많은 지역이에요. 술 취함, 방탕, 음행, 거짓이 만연합니다. 죄는 종합 세트로 다 있는 곳이죠. 뭐 우리 부산이 항구 도시여서 죄가 많다 하지만 이 에베소 지역에 비할 데가 못해요. 자, 그런데 이런 에베소 항구 도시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아유 뭐 두란노 서원에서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복음을 전해서 교회를 세워버려요. 아르테미스 신전은 어마어마하게 커요. 세계 불가사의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거와 비교도 안 되게 조그만한 가정집에서 시작한 이 에베소 교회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 있을 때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복음으로 거듭났어요. 다시 태어났어요. 아데미 여신을 섬기던 사람들이 아데미 여신상을 버리고 불태워버리고 음행을 버리고 사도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교훈을 따라 거룩한 생활을 했습니다. 자, 에베소 교회가 완전히 변화받았어요. 그래서 이 땅에 우리가 흔히 그래요. 변화받지 못할 땅이 있다 그러는데 이 에베소 지역을 보면 아무리 우상숭배가 찌들고 그 다음에 그 죄악이 많아도 이렇게 복음의 능력이 지역을 변화시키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근데 에베소서 그러죠. 이 서자가 한자예요. 에베소 지역에 에베소에 있는 교회에 보내는 편지인데, 자, 맨 마지막에 보면 이걸 흔히 우리 이제 뭐 조금 알아도 되고 이건 나중에 장로님 시험 칠 때 나와요. <laughs> 자, 감옥 안에서 쓴 편지라고 옥중서신이라 그래요. 바울이 감옥에서 편지를 썼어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돼버렸어요. 자, 근데 에베소 지역에 무슨 문제가 생겼느냐? 우리가 흔히 그래요. 어떤 교회에 어떤 목회자가 있을 때는 그 교회가 굉장히 부흥하고 성도들이 바르게 살고 거룩한 생활을 하고 예배가 부흥이 됐는데, 아유, 그 목사님이 돌아가신다든지 다른 데로 가고 나면 이상하게 그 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시들시들시들 하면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성도들이 많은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이제 대형교회 같은 경우는 청년부의 목회자가 자주 바뀌어요. 제가 청년부 맡을 때 귀가 따갑도록 들은 게 뭐냐? 목사님 우리 교회 안 떠날 거죠. 목사님 우리 교회 10년 있을 거죠. 20년 있을 거죠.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정줄만 하면 떠나가고 정줄만 하고 떠나가고. 그래서 대형교회의 어떤 문제가 뭐냐, 이 목회자가 떠나가는 거에 대해서 이 담임 목사님 외에 다른 부목사님이나 전도사님들이 떠나가는 거에 대한 트라우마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좋은 신앙 같기도 하지만 또 그렇게 좋은 신앙은 아니에요. 여러분, 바울은 자기가 비록 그 교회를 세웠지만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 그 장로들을 불러서 여러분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고별 설교를 하면서 울면서 헤어지는 모습이 나와요. 거기 보면 내가 너희를 주와 그의 말씀께 부탁한다. 그래서 바울이 바울을 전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신과 같은 바울이 떠나니까 이 성도들의 믿음이 아직 어리잖아요. 그래서 아직 믿음이 흔들흔들할 때 바울이 떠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있을 때는 기적도 일어나고 말씀의 능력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와, 아데미 여신보다는 예수가 낫다 그러고 예수님을 열심히 믿었는데 바울이 다른 도시로 떠나가니까 이 성도들이 눈에 보이는 신과 같은 바울이 없잖아요. 예수님은 우리 눈에 잘 안 보이잖아요. 성령을 받는다 그래도 이 성령을 어떻게 유지하는지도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복음에서 떠나는 거예요. 거듭나도 그럴 수 있어요. 흔히 저 사람은 예수 믿는데 왜 여전히 술 취하고 방탕하고 겉만 교회를 다니고 생활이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하는 사람들이 있죠. 에베소 지역의 성도들이 그랬어요. 이전 생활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심지어 이전에 술 취하던 거. 자, 성령 충만할 때는 여러분 마약하는 분들이 마약은 절대 못 끊는데요. 저도 웬만한 환자들 기도해주고 어쩌고저쩌고 기도해줘도 괜찮은데 기도하다가 정말 세상 말로 시급한 사람이 있어요. <laughs> 누구냐? 마약 중독자를 한번 기도해줬는데 와, 진짜 힘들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능력을 많이 <laughs> 받아야 되겠더라고요. 이 마약에 잡힌 사람들은 성령을 받기 전에는 마약 잘 못 끊어요. 근데 그 마약은 아니라 할지라도 에베소 지역의 사람들이 죄와 친했잖아요. 술을 먹고 음행하고. 여러분, 죄도 맛이 있어요. 여러분, 마귀가 언제 역사하느냐? 죄가 있을 때 역사하는데 마귀를 떠나보내고 싶으면 그 사람이 그 죄를 버리겠다는 결단을 해야 떠나가요. 근데 죄가 주는 그 맛있는 것도 누리면서 마귀가 떠나기를 바란다. 절대 안 떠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귀는 궁극적으로 우리를 멸망으로 인도하지만 이 땅에서 달콤한 걸 줘요. 그러니까 축사사역이라 그러거든요. 마귀를 쫓는 사역인데 축사사역 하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 실패하느냐.
뭐 이런 경우에요. 어떤 그 사춘기 이 청소년을 만났는데 애가 귀신 들린 거예요. 청소년들이 귀신 들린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양신 역사하면서 마귀 소리 듣는 애들이 있었는데 이제 걔네들을 상담하면서 이제 마귀를 쫓는데 나중에 궁극적으로 이 마귀가 언제 들어갔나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고 대화를 하고 내적 치료를 같이 하다 보니까 언제 들어갔느냐? 이 아이가 어릴 때 엄마 아빠가 맞벌이 하면서 혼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 거예요. 여자아이가. 근데 너무 외로운 거예요. 친구도 또 잘 못 사귀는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여자아이가 외로우니까 아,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왜 나는 친구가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뒤에서 등이 따뜻해지더래요. 그러면서 소리가 들리더래요. 내가 있잖아 그러더래요. 근데 그 아이가 뒤에서 누가 안아주듯이 따뜻해서 좋았는데 그 뒤로 외롭지는 않았는데 그 뒤로 이 아이가 귀신이 들린 거예요. 그래서 그랬죠. 너에게 역사하는 이 귀신은 더러운 일을 하게 하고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게 해요. 자꾸 죄를 짓게 해요. 네가 이 마귀를 쫓아내고 싶으면 네가 외로움을 감당해야 된다. 사람은 다 외롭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과 기도와 교회 생활을 통해 그 외로움을 극복하자. 그래서 마귀가 주는 그 따뜻함을 네가 버릴 수 있겠느냐? 얘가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못 버리겠대요. 그래서 어째요? 다시 그냥 귀신 들린 상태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귀신은 그냥 기도 한 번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지만 자기의 죄성이 있는 것들은 자기가 그 죄가 주는 유익이 있어요. 유익. 탐욕이 많은 분들, 욕심이 많은 분들도 유익이 많죠. 남의 거 뺏어서라도 내가 누리니까 탐욕은 나쁜 거지만 내 소유가 늘어나니까 좋은 거예요. 근데 내 소유는 그대로 유지하고 싶으면서 탐욕에 대해서는 벗어나고 싶다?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성도들도 이전의 생활이 그리운 거예요. 술 취할 때 그 방탕한 생활이 그리워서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성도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에베소서 계속 읽다 보면 뭐 어둠의 일을 버리라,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이런 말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에베소 지역의 이 소문이, 야, 바울이 떠나니까 사람들이 이전 생활로 돌아갔대, 다시 술 취한대, 다시 방탕한대, 다시 어둠의 생활에 들어간대, 이런 소문이 로마 감옥 안에 있는 바울에게 들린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아이고, 에베소 지역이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울면서 그렇게 부탁했건만 너희를 주와 그 말씀께 부탁한다 그랬는데 내가 없다고 다시 죄로 갔구나. 그러고는 에베소 지역의 성도들에게 쓴 편지가 오늘 에베소서예요. 1장부터 3장까지는 어떤 교리적인 부분이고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4장부터는 실생활적인 부분인데 특별히 오늘은 실생활의 부분에서 어떤 걸 얘기하느냐, 습관에 대한 거. 여러분, 사람은 습관의 존재예요. 습관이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예배하는 것도 습관이죠. 때로는 예배가 오고 싶어서 올 때도 있지만 때로는 정말 힘들 때도 있어요. 그런데 습관이 들어버리면 괜찮아요. 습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흔히 우리가 이걸 관성의 법칙이라는데 이건 몰라도 돼요. 그런데 이해하기가 편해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에베소 지역의 성도만 그런 게 아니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은 관성의 법칙에 대해서 움직이는데 뭐냐? 자신의 위치 그대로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어요. 예를 들면 에베소 지역의 성도들이 잠깐 외부의 영향을 받았어요. 누구의 영향? 사도 바울이라는 능력의 종의 영향을 받을 때는 복음으로 살고 예수를 잘 믿었는데 거룩한 생활을 했는데 이 외부 영향인 바울이라는 사람이 사라지니까 관성의 법칙으로 이전 습관으로 자기도 모르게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아도 그걸 유지하지 못하면 깡패였던 사람은 다시 깡패로 돌아가고 도둑질하는 사람은 다시 도둑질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좋은 습관이 자리 잡을 때까지 경건에 이르는 훈련을 해야 돼요. 이게 습관이 돼야 돼요. 거룩한 습관, 하나님을 섬기는 습관. 여러분, 그래서 신앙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지만 신앙도 성격 따라 들어가요. 성격이 삐딱삐딱하면서 변덕을 잘 부리는 사람은 신앙도 변덕이 잘 들어가요. 근데 신앙이, 성격이 그냥 뭘 하나도 꾸준하게 하는 사람들은 신앙도 또 그렇게 들어가요. 습관이거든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습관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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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처음 예수 믿을 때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 그게 평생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저 여러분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봅시다. 자, 옛사람, 옛날 사람, 새사람. 이제 에베소에서만 나오는 말씀인데, 자, 복음을 받아들이고 거듭나면 이전과 다른 변화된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 그래서 복음으로 거듭나서 신분이 바뀌어서 예배가 좋고 억지로라도 교회 오면 뭔가 변화되는 걸 느끼고 하나님이 좋고 새 사람이에요, 새 사람. 새로운 모습이 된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자, 그런데 한 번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고 해서 영원히 가는 게 아니라 신분은 안 바뀌어도 습관은 옛날로 돌아갈 수 있어요. 새로운 신앙생활 습관이 정착되기 전에 은혜 생활이 유지되지 못하면 불을 계속 떼줘야 돼요. 여러분, 장작에 불이 계속 들어가야 불이 활활 타오르듯이 은혜 생활도 계속 지속돼야 돼요.
유지돼야 돼요. 그런데 이게 유지가 안 된다. 그러면 옛날 습관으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 목양할 때 우린 굉장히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목양을 많이 했어요. 부산 와서는 그렇게 못하고 있는데 아주 재밌기도 하고 이상하게 목양을 재밌게 했어요. 어떻게 하느냐? 누가 안 오면 가만히 안 둬요. 가서 그냥 100번이고 1000번이고 가서 달달달달 볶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넘어가요. 그리고 예를 들면 성도가 한 주 교회 안 나온다? 냅두면 안 돼요. 한 주 안 나오면 처음엔 불안해. 그런데 두 번째 다가올 때쯤 되면 또 안 가고 싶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목양할 때 2주 연속으로 빠지면 그 사람 위험하다 봐요. 보통 대부분 그래요. 2주 연속으로 빠지잖아요. 그럼 그 사람 마음이 예배가 싫어져요. 이전에 자유롭게 살던 내 시간이 좋아. 괜히 교회에 내가 손해를 본 것 같아. 그래서 옛날 습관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은 한 번은 무슨 일이 있겠지 하지만 그래도 관심을 가져요. 보통은. 두 번째 빠지면 바로 심방을 가서 꼭 알려줍니다. 당신이 예수 믿을 거면 다음 주는 꼭 나와라. 그래야 이걸 이길 수 있다. 근데 2주 연속으로 빠지면 그 사람은 점점 믿음이 안 좋아져요. 자, 이게 저와 여러분 다 똑같아요. 이걸 옛사람이라고 그래요. 옛날 습관의 사람. 그렇다고 해서 신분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사람이지만 생활이 옛사람으로 돌아간다니까요. 자, 옛사람은 뭐냐? 이제 여러분 하나 얘기할 건, 만약에 성경이 우리나라 말로 쓰여졌으면 설교가 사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읽으면 다 이해가 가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춘향전이나 뭐 우리나라의 토끼와 거북이 그런 동화들 쭉쭉 읽으면 알죠. 그런데 우리 기독교에 왜 설교가 필요하냐? 이건 우리나라 말로 쓰여진 게 아니라 구약의 히브리어, 신약의 헬라어로 쓰여졌기 때문에 언어도 다르지만 문화도 다르고 생활도 다르고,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게 또 시대도 2000년 전에 쓰여진 것도 있고 6000년 전에 쓰여진 것도 있어요. 그러니 시대도 많이 뒤떨어지고 문화도 다르니 어떤 거는 설교 없이는 이해가 안 가는 본문이 아무리 천번 만번 읽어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요. 근데 이왕이면 성경을 그대로 읽는 게 좋아요. 이왕이면 설교보다는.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이 포인트는 뭐냐? 옛사람, 새사람인데 17, 18, 19 읽다 보면 좀 어려워. 그래서 이 설명을 여러분 혹시 개인 큐티할 때 도움을 받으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17절에서 19절은 옛사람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데, 자, 이방인이라 그래요. 이방인은 뭐냐? 예수님 안 믿는 자를 성경에서는 이방인이라 그래요. 또 구약에서는 유대인, 이스라엘인이 아닌 사람을 이방인이라 그래요. 자, 그런데 17절에 보시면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이 교인들에게 쓰는 말이에요. 교인들 중에 하나님 자녀라고 하면서 이전에 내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 우상을 섬길 때 그 마음이 허망한 게 있어요. 허망, 허무하고 뭘 해봤자 소용도 없지, 허무주에 빠지기도 하고 허망 해봤자 망할 것들을 행한다. 근데 그렇게 행하지 말라. 그게 옛사람이다. 저와 여러분, 새 사람, 예수 믿은 사람은 허망한 것으로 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목표가 분명한 게 있어요. 허망한 사람은 목표가 없어요. 망령된 일만 해서 오늘 먹고 놀자, 내일도 먹고 놀자, 인생은 모른다, 죽으면 끝이다, 흙으로 돌아간다. 허망한 거예요. 거기서 더 나가면 허무주에 빠지고. 자, 옛사람의 특징 뭘까요? 마음이 허망한 걸 행합니다. 혹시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마음이 허망한 것에 뜻을 두고 있다면 옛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방인의 특징이 뭐냐? 옛사람이 뭐냐? 거듭난 에베소 교인들이 가만히 보니까 몸은 교회에 와 있지만 저들의 영적인 상태가 총명이 어두워지고, 총명이 어두워진다면 뭘까요? 그러면 예수 믿어야 다 똑똑해지고 예수 안 믿으면 다 멍청한가요? 아니요. 그 뜻이 아니라 이해력, 하나님에 대한 이해력, 총명이 어두워지고 사람이 흐리멍텅해지는 거예요. 특히 죄에 대해서 흐리멍텅해지는 거예요. 또 무지함, 무지라는 건 무식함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것과 영적인 것에 대해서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듣고 지식이 없어요. 특별히 우상을 섬기는 사람 붙들고 얘기하면 허망해요. 궁극적으로 당신이 구하는 게 뭡니까? 뭐 없어요. 그냥 습관적으로 여러분 우상을 섬기더라고요. 얘기를 해보면 알아요. 우리는 누가 뭐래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천국 갑니다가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그게 없더라고요. 허망해요. 총명이 어두워져요. 하나님에 대해서 반응을 할 수 없는 무지함이 있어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마음이 굳어져요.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요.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넣어봤자 진짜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복음으로 거듭나도 은혜를 유지하지 못하면 총명이 어두워져요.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해요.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요. 이런 사람은 1년에 한 2번 교회 나오는 사람들, 성탄절, 그 다음에 부활절 요런 때만 나오는 사람들. 자, 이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결론은 뭐냐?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대요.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대요. 죽었다는 얘기예요. 자, 이방인이 뭐냐? 예수님 믿지 않는 자인데 이방인의 특징이 네 가지죠. 첫 번째, 허망한 것을 행합니다. 총명이 어두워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부분이에요. 무지함과 마음이 굳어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생명에서 떠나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옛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느냐. 여러분, 옛사람의 습관이 뭐죠? 감각 없는 자가 돼요. 여기서 감각이 없다는 건 양심이 무뎌져서 방탕하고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한다. 이 에베소서에는 음행을 더러운 것이라 그래요. 얼마나 더러운지 몰라요. 특별히 그 여자 사제들과 그 지역의 남성들이 음행하면서 그 지역에 풍요가 있다고 믿으니 에베소 지역은 그냥 음행 그 자체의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욕심이라는 건 원어로 얘기하면 좀 죄송하지만 창녀들이 가지는 그 욕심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타락한 모습이 여러분 옛사람의 모습인데 오늘날 교회 안에도 옛사람의 모습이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옛사람의 습관으로 돌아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교회를 왜 멀리할까요? 왜 신앙생활 안 하려고 할까요? 거룩해야 될 것 같고 깨끗해야 될 것 같고 죄를 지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사실 멀리하는데, 교회를 다녀도 내가 새 사람을 유지하지 못하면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 있으면 옛사람인데, 자, 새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여기서 생명은 우리가 흔히 뭐 바이오 이런 얘기하죠. 바이오는 뭐냐? 우리 수명, 육체의 생명을 바이오라 그러고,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생명은 영적인 생명이에요. 영적인 생명. 이 원어가 틀려요. 육체의 생명은 여러분 저게 헬라어 그대로 바이오예요. 우리나라의 헬라어 그대로 쓰는 게 참 많아요. 로고스, 바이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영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은 영적인 생명으로 조에라 그래요. 조에. 이 영원한 생명이에요. 이 영원한 생명은 누구에게 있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가정에 갑니다. 돌아가면 여러분은 영 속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 가정에 있는 그 누군가는 육체의 생명은 있어요. 바이오가 있어요. 뭐 예수 안 믿는다고 죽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뭐가 죽어 있느냐? 조에가 죽어 있어요. 예수가 없기 때문에, 영적인 생명이 없기 때문에 죽어 있는 거예요. 새 사람은 뭐냐? 예수 생명 있는 사람, 예수 생명 있는 사람, 예수님께 반응하는 사람, 예수님이 마음에 있는 걸 확신하는 사람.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여러분, 새 사람은 궁극적으로 뭐냐? 예수 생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관성의 법칙으로 사람은 가만히 냅두면 죄로 갑니다. 죄로. 목회를 공격적으로 했다 그랬죠. 왜 그럴까요? 성도들은 가만히 두면 죄로 끌려가요.
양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보세요. 낭떠러지로 가요. 그래서 목자가 필요해요. 아유, 날 좀 냅두세요. 아니요, 냅두면 죄로 가요. 하나님과 멀어져요. 그래서 적당하게 예배 생활하고 기도 생활 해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옛사람 벗어버리고 바울은 명령합니다. 새 사람을 입으라. 입으라. 이 말은 뭐냐? 하나님이 입혀주겠다는 게 아니라 너의 결단이 필요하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자연스럽게 새 사람이 입혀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결단해야 됩니다. 좀 전에 예를 들어 그 귀신 들린 그 사춘기 청소년 봤죠? 자기가 옛사람을 못 벗어버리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그 달콤함을 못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변화 안 되죠. 새 사람을 내가 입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 옛날 습관을 따르는, 자, 옛날 습관을 따르는 게 옛사람이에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여러분, 새 사람으로 살려면 마음이 영이 새로워져야 돼요. 항상 새로워져야 돼요. 심령이 새롭게 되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옷을 입으라. 더러운 옷을 버리고 새 옷을 입으라. 이거 가지고 여러분 옛날 왕자와 거지 비유 많이 드는데, 신부는 왕자인데 맨날 거지 옷만 입어요. 저와 여러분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고 의의 백성인데 맨날 죄의 옷만 입어요. 자기 신분대로 못 사는 거예요. 왕권을 못 누리는 거예요. 거지 옷을 버리고 왕의 옷을 입어야 돼요. 새 옷을 입어야 돼요. 그 내가 결단하는 겁니다. 자, 심령이 새롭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자기 몸을, 몸, 영육, 혼을 하나님 앞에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된다. 교회에서만 가만히 앉아서 예배 드릴 게 아니라 여러분 삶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어디서든 주님을 기억하고 어디서든 주님 앞에 자기 자신을 드릴 수 있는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되고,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죄로 가게 돼 있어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세상 게 다 들어오죠. 돈이 최고야. 자식 자랑이 최고야. 그 세상적인 겁니다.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거룩해져야 됩니다. 영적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의식하면서 살아가고 무엇보다 예배 생활에 깨어 있어야 되고, 말씀과 기도로 디모데후서 4장 5절에 거룩해진다 그랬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새 사람의 신앙 습관은 뭐냐? 거지 옷과 같은 옛사람 누더기 옷, 죄 옷을 벗어버리고 벗어버리고 허망한 것 버립니다. 무지한 것 버립니다. 거짓을 버립니다. 그리고 영적인 예배생활. 여러분, 영적인 예배생활 하려면 육의 예배생활이 우선 몸이 먼저 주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고 우리의 영이 주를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생활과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함을 쫓아가는 생활. 매일 밥 세 끼 먹죠. 뭐 한 끼 먹는 분도 있고 두 끼 먹는 분도 있지만 매일 먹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도 매일 먹어야 돼요. 매일 먹어야 돼요. 기도 매일 해야 돼요. 근데 안 하잖아요. 안 하니까 예수 믿어도 시들시들시들 옛날 모습 그대로. 나는 왜 예수 믿어도 축복이 없을까? 왜 이전 모습 그대로일까? 나는 왜 변화가 없을까? 아, 가만히 있으니까 변화가 없죠. 저와 여러분, 변화는 하나님이 주시지만 우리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고 마음이 항상 새롭게 돼서 예배 생활에 목숨 걸고 매일의 삶 속에 하루에 10분이라도 괜찮아요. 뭐 10분이 아니면 5분이라도 시작해보세요. 기도와 말씀으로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주님이 좋아지고 에베소 교인들처럼 바울이 안 보인다고 옛날로 돌아가지 않아요. 주께 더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 항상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옛사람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옷을 입도록 결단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이 항상 깨어 주를 예배게 하시고 우리 몸을 산제물로 드리게 하시고 기도와 말씀으로 깨어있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